이뻐야 성형이다.
안녕하세요. 타미성형외과 성형외과전문의 김종찬입니다.
안녕하세요. 타미성형외과 피부과전문의 신재민입니다.
오늘은 둘 다 볼륨감을 채워준다는 점에서는 똑같죠. 그런데 주로 지방이식은 수술, 그리고 콜라겐주사는 시술이어서 지방주사에 대해서는 수술을 아무래도 많이 하는 제가 설명을 드리고, 여기 피부과전문의 신재민 원장님께서는 요즘 아주 핫하죠, 이 콜라겐주사에 대해서 설명을 자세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이식은 이제 굉장히 보편적인 수술이 돼서 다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말 그대로 지방을 이식한다. 그럼 어디 지방을 이식하냐? 사실 어디에 있는 지방도 뽑을 수 있습니다. 보통 뭐 허벅지나 배가 지방이 필요한 경우는 없겠죠. 그러니까 그쪽에 있는 지방을 뽑아서 얼굴 같은 경우에 넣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허벅지 안쪽 지방이 더 가늘고 부드러워서 지방이식에 더 좋은 재료다, 뭐 이런 의사들도 있는데 그건 아직 연구된 데이터는 없는 거고요. 뱃살이 많으신 분들은 배에서, 허벅지 살이 많은 분들은 허벅지에서 보통 한 두 차례 정도 이식을 시켜줘요. 왜 두 차례를 이식을 하냐면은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 우리가 십이라는 거를 이식을 하면 십이 다 살아남지 못해요. 한 삼, 사 이 정도만 살아남거든요. 제일 처음에 우리가 목표치가 육 정도로 하면은 처음에 너무 많은 과량을 넣으면 오히려 얼굴이 너무 부으면서 압박을 받으면서 생착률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는 전체적인 모양을 두리뭉실하게 만들고, 그 다음 이 차적으로 생착이 조금 부족한 부분과 미세교정, 그 다음 팔자나 뭐 이런 데는 삼 차례까지도 하기도 합니다.
네, 콜라겐주사라고 하는 거는 이제 말 그대로 콜라겐을 증식시키는 물질을 집어넣어서 자연스럽게 볼륨이 좀 차오르게 하는 주사인데요. 성분은 전분에서 얻어지는 이제 젖산, lactic acid를 원료로 하는 polylactic acid라는 성분이고, L폼이 있고 D폼이 있는데, L폼을 이용한 경우에는 이제 피엘엘에이라 그래서 이제 유명한 스컬트라라는 제품이 있고요. L폼과 D폼을 같이 사용하는 경우에는 에스테필이나 뭐 레니스나 쥬베룩, 그리고 본원에서 많이 사용하는 에뜨레벨, 이런 제품들이 있습니다. 두 가지 다 약간의 이제 차이점은 있지만 결국에는 이제 콜라겐 생성을 증식을 유도를 해가지고 볼륨이 자연스럽게 차오르게 하는 그런 주사를 말합니다.
지방이식의 장점은요, 자기 물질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필러 같은 건 외부 물질이어가지고 알러지 있는 분도 간혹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자기 물질이기 때문에 거부 반응이 전혀 없습니다. 알러지 반응도 전혀 없고, 또 하나는 평생 갑니다. 지방은 오래 못 간다던데요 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아닙니다. 이식된 지방은 평생 갑니다. 근데 오래 못 간다고 생각하시는 거는 지방을 십을 넣으면은 아까 말했듯이 육 정도가 사라지기 때문에 사만 살아남아 가지고 그 지방이 오래 못 간다고 생각하는데, 한번 생착된 지방은 평생 갑니다.
단점은 미세 조정이 좀 어려워요. 의사도 어느 정도 생착할 거라 이렇게 예상을 하지만 그 차이가 있단 말이에요. 예측 가능성이 좀 떨어진다는 점이 지방이식의 단점일 수 있고, 수술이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일과를 좀 비워야 되죠. 그런 번거로움. 나머지로는 이제 배나 허벅지나 이런 데서 지방을 뽑을 때 그 절개창에 흉터가 생기는 경우, 뭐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흉은 다 가릴 수 있어 가지고요. 큰 문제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콜라겐 주사는 어때요? 어떤 장단점이 있으신가요?
가장 큰 장점은 이제 자연스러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필러나 이런 지방이식 같은 경우는 볼륨이 즉각적으로 증가되는 효과가 있지만 어, 그런 게 조금 부담스러우시거나 좀 자연스럽게 차오르길 원하시는 분들은 콜라겐주사가 조금 더 효과적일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단순히 볼륨 문제뿐만 아니라 그게 분해가 되면서 콜라겐 조직을 생성하는 거기 때문에 안티에이징, 즉 항노화나 피부결 개선, 탄력 증가 이런 것들을 같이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단점이라고 하면은 자연스러운 게 어떻게 보면은 볼륨 차오르는 게 조금 적다는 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볼륨이 정말 많이 꺼진 부위 같은 경우를 아, 나는 콜라겐주사로 조금 자연스럽게 채워야지 하면은 그 기대치에 만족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결절이라고 하는 것이 예전부터 콜라겐주사에서 가장 큰 문제가 되어 왔었는데, 이 쥬베룩이나 이제 에뜨레벨 같은 제품 같은 경우는 스컬트라의 입자와 비교했을 때 입자가 조금 더 균일하고 크기가 더 작기 때문에 결절 문제가 조금 더 덜 생기는 게 장점이라고 볼 수 있지만, 그래도 완전히 생기지 않으리라는 보장을 하기는 어려운 게 있습니다.
지방이식의 적용 부위는 얼굴 전체예요. 왜냐면은 이게 수술이어서 그래. 내가 지방을 뽑잖아요. 그리고 막 수면 마취도 하고 얼굴도 붓고 이래. 그런데 여기 요만큼 채우려고 그걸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얼굴 전체를 다 해요. 얼굴 중에 제일 좋은 부위는 앞볼이고, 그 다음에 이마, 관자. 마리오네트 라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모션이 좀 있는 부위여서 생착률이 조금 떨어져요. 나머지 부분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아, 지방 적용 부위 중에 하나가 가슴이 있어요. 이게 굉장히 크리티컬한 문제인데, 지방 이식으로 가슴을 성형 확대하겠다 이랬던 원장님들이 계셨죠. 아마 필러나 이런 걸로도 이제 뭐 가슴을 키우겠다 이런 원장님 계시, 계셨다고 들었죠.
예, 그리고 가슴뿐만 아니라 엉덩이 쪽도 키우는 분들 계시고.
엉덩이도, 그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절대 반대입니다. 왜냐면은 아까 말했듯이 지방은 생착률이 다 달라. 그런데 한쪽 가슴에다가 이백 넣고 한쪽 가슴에다 이백 넣었는데 한쪽은 백 살고 한쪽은 오십 살고 이래 되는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지방은 두리뭉실하게 들어가요. 이렇게 모양이. 근데 가슴은 모양이 빵빵하게 딱 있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모양을 내는데 굉장히 부적합해요.
콜라겐주사도 사실 얼굴 전체적으로 다 가능한 시술이긴 한데요. 주로 팔자나 옆볼, 그리고 눈 아래도 시행을 하고 관자 쪽도 많이 하는 부위입니다. 다만 눈이나 입가 바로 근처의 경우에는 하면 안 된다는 건 아니지만 이제 간혹 가다가 결절이 조금 더 발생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더 골고루 적당하게 시술을 해야지 큰 문제 없이 볼륨이 차오를 수 있습니다.
자기가 얼굴이 퀭하다, 혹은 관자나 이마 부분이 특정 부위가 꺼져 있다. 특히 전두동은, 이 전두동은 튀어나와 있어서 상대적으로 전두동 윗부분이 쭉 꺼져 있다. 이런 분들은 굉장히 큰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연세가 드시면서 얼굴살이 너무 많이 빠진 분, 이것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 말아야 될 거는 빵빵하게 해주세요. 저희 환자 중에 그런 환자들이 꽤 있는데, 이마 원장님 빵빵하게 무조건 <laughs> 이마 빵빵하게 해주세요. 그런데 그렇게 빵빵하게 넣다가는 생착률도 오히려 떨어지고 살이 찌면은 과한 지방이식이 딱 튀어나게 됩니다. 그래갖고 후회하신 분들 꽤 많이 봤으니까요. 일단 자연스럽게 넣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콜라겐주사 같은 경우는 자기가 봤을 때 볼륨이 엄청 부족한 분들이 아니고 볼륨이 약간 부족하면서 피부가 탄력이 조금 떨어지고 노화로 인해서 잔주름도 생기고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콜라겐 증식을 유도해서 볼륨도 채우면서 피부결 개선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 주로 이제 조금 더 콜라겐주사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볼륨을 채우고 싶지만 필러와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혈관 부작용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작용들이 조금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 콜라겐주사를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콜라겐주사는 그런 혈관 부작용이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되기 때문에 큰 부작용 없이 자연스럽게 볼륨을 채우고 싶은 분들에게 가장 추천드립니다.
음. 음, 맞아요. 금방 말씀하셨던 혈관 부작용이 그 혈관을 막아서 생기는 괴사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지방이식의 장점이기도 해요. 지방이식도 물론 괴사될 수 있는데 지방이식은 괴사 가능성이 굉장히 낮아요. 콜라겐주사도 지방이식도 어, 혈관을 막아서 생기는 괴사, 괴사라는 게 피부가 썩거든요. 그 부위가 막 이런 부위가 썩거나. 그런데 그런 가능성은 적다고 볼 수 있습니다. 코에다가 지방 넣어달라는 분이 있어요. 절대 반대예요. 가슴, 엉덩이 확대랑 똑같은 얘기인데 코, 콧대는 모양이 샤프하게 딱 올라와 줘야 돼요. 근데 지방은 아까 제가 뭉툭하게 올라온다고 그랬죠. 그래가지고 모양이 절대 안 예뻐요. 높아는 지는데 그냥 이렇게 약간 아바타? 아바타 맞죠? 그것처럼 이렇게 올라와요. 그건 콜라겐주사도 마찬가지죠.
콜라겐주사도 사실 마찬가지죠. 콧대는 좀 힘듭니다.
콧대는 그죠. 음, 콧대에다 넣을 수 있는 건 필러밖에 없겠죠.
네.
그죠?
자, 이렇게 지방 이식과 콜라겐주사 그리고 필러도 약간, 이 세 가지가 전부 다 비슷한 볼륨을 주는 시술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옛날에는 볼륨 준다면 지방 이식밖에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다양한 제품들이 나오고 다양한 선택지가 나온다는 점에서는 환자들이 여러 개 중에 자기가 고를 수 있는 선택권이 많이 생겼다는 점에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죠? 음. 아, 이상 타미성형외과 성형외과전문의 김종찬이었습니다.
피부과전문의 신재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